서울신문. 경기 동남부 이 기 지티엑스의 시작인 D 노선의 가장 최적지역 명확. 본 기사의 내용은 서울신문 신동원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경기 동남부 이 기 지티엑스의 시작인 D 노선의 가장 최적지역 명확. 세계시 교통 전문가 등 GTX 노선 왜 필요한가 토론회. 수도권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의 경기 광주 이천 여주시 연결은 경강선을 통해 강원도까지 이어지는 발판이 돼 수도권과 비수도권 상생 발전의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광주 이천 여주시가 칠 일 서울 중구 태평로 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광주에서 이천에서 여주 GTX 노선 왜 필요한가라는 주제로 연 포럼에는 철도 및 교통 전문가와 시민단체 회원 등이 참석했다. 이들 세 개 시는 지난 사십여 년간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 중첩된 규제로 감내해온 희생의 보상 차원뿐 아니라 경제성을 담보한 세 개 시의 GTX 연결의 당위성을 강조했다. 사진은 박지환 기자가 촬영한 칠 일 서울 중구 태평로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광주에서 이천에서 여주 GTX 노선 왜 필요한가를 주제로 한 포럼이 철도 및 교통 전문가와 시민단체 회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다. 강승필, 왼쪽부터 서울과학기술대 교수, 고광헌 서울신문 사장, 신동헌 광주시장, 엄태준 이천시장, 이항진 여주시장, 김시곤 서울과학기술대 교수가 토론에 앞서 기념사진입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고광헌 서울신문 사장의 축사에 이어 김시곤 서울과학기술대 교수의 사전타당성 용역 중간 결과 발표가 있었다. 이어 좌장 강승필 서울과학기술대 교수의 사회로 토론회를 가졌으며 신동헌 광주시장, 엄태준 이천시장, 이항진 여주시장, 이준 한국철도기술연구원 철도정책연구실장, 박경철 경기연구원 연구위원, 유정훈 아주대 교통시스템공학과 교수 등이 판넬로 참여했다. 참석자들은 광주에서 이천에서 여주 GTX 노선 성공 유치를 위한 방안과 대책을 모색했다. 코로나 십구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팔십여 명이 참석했고 유튜브로 생방송 중계됐다. 이날 토론회에서 광주 이천 여주시 단체장들은 균형 개발과 상생 발전을 위해 지티엑스가 경강선을 통해 강원도까지 이어져야 하고 중첩 규제로 고통받아온 교통 소외 지역 주민들에 대한 보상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주장을 쏟아냈다.
신동헌 광주시장은 지티엑스 사업의 본질은 수도권 삼십 분 내 출퇴근으로 지티엑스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이십삼 퍼센트 소외 지역인 광주, 이천, 여주에 꼭 지티엑스가 유치돼야 할 것이라며 광주는 교통 수요에 맞는 인프라 구축이 시급한 상황이며 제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지티엑스디 노선 반영 여부와 관계없이 지티엑스 노선 유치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어 신 시장은 경기 동남부는 수도권 정비계획법, 팔당 상수원 등 여덟 대 중첩 규제로 지난 사십여 년간 차별과 고통을 감내하고 희생해왔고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있어야 한다고 역설했다. 엄태준 이천시장은 실핏줄처럼 전철과 철도망이 연결된 타 지역과의 상대적 차별로 인해 기본권의 격차가 더욱 커져갈 수밖에 없어 새로운 노선을 신설해 달라는 것도 아니고 기존 경강선 개량화를 통해서 서울의 지하철과 연결하고 속도를 높이자는 것은 수도권 주민으로서 최소한의 요구라며 신철도 시대에서 철도는 이동권의 핵심이며 이동권은 주거복지의 요체가 되는 것으로 철도가 주거복지 기본권이라는 주장은 시민들에게 있어서는 생존권으로 체감한다고 주장했다. 또 엄 시장은 지티엑스 광주에서 이천에서 여주 연결은 경강선을 통해 서울에서 경기에서 강원을 하나로 연결하고 부발역을 통해 충주와 문경을 거쳐 거제도까지 연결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상생 발전 기폭제로 작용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항진 여주시장은 기후위기 대응 및 미세먼지 저감 등 정부의 이천오십 탄소 중립 추진 세 대 정책 방향 경제구조의 저탄소화 실현에는 차량보다 친환경적인 철도교통이 필수라며 철도는 승용차에 비해 이산화탄소 배출이 육분의 일, 에너지 소비도 팔분의 일 수준으로 각종 규제로 소외되고 낙후한 지역들을 지티엑스로 연결함으로써 탄소 저감에 불리한 수도권 집중구조를 다핵구조로 전환하고 도시별 맞춤형 탄소 중립 실현 공간을 위해서는 지티엑스 연장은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또 이 시장은 팽창되는 서울 중심의 수도권 인구를 분산시키고 지역균형 발전을 이루는 데 철도 같은 빠른 대중교통이 해답이라며 경강선 종착지인 여주시의 지티엑스가 이어진다면 강원권과도 연결돼 비수도권 대도시와의 광역교통망 확대로 이어져 국가균형 발전의 토대가 마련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최소한의 교통서비스 제공이란 측면에서 지티엑스 유치에 공감했고, 철도 사업의 특성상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한 복합개발 방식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한다는 제안도 했다.
이준 철도정책연구실장은 수도권으로 불리나 서울까지 통행에는 상당히 먼 대중교통 소외 지역이며 승용차 통행을 하기에는 상당히 불리한 여건을 지닌 지역들이 지티엑스를 요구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이라면서 다른 지역들에 비해 해당 지자체는 요금 수입만으로는 매력적인 민간 참여 사업으로 보이기 어려워 우선 대규모 재원이 소요되는 철도 사업의 특성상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한 복합개발 방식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사진은 박지환 기자 촬영한 칠 일 서울 중구 태평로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광주에서 이천에서 여주 GTX 노선 왜 필요한가 주제 포럼이 철도 및 교통 전문가와 시민단체 회원 등 팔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다. 신동헌, 왼쪽부터 광주시장, 엄태준 이천시장, 이항진 여주시장, 강승필 서울과학기술대 교수, 유정훈 아주대 교통시스템공학과 교수, 박경철 경기연구원 연구위원, 이준 한국철도기술연구원 철도정책연구실장 등 패널들이 토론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박경철 연구위원은 광주와 이천, 여주시의 경우 수도권 규제가 집중된 지역으로 발전이 더딘 곳에 최소한 편리한 교통서비스 제공이란 측면에서 철도 서비스 확대 방안에 대해 공감한다며 지티엑스에이 노선과 수서에서 광주선, 경강선을 활용해 광주와 이천, 여주까지 지티엑스를 운행하는 방안, 둘째 경기도가 제시한 김포에서 강남에서 송파에서 하남을 연결하는 지티엑스디 노선을 연장해 광주역에서 경강선과 직결해 혼용하는 방안, 경기도가 제시했던 김포에서 하남 지티엑스디 노선의 사당역에서 분기해 수서역을 거쳐 수서에서 광주선과 경강선을 활용하는 방안 등 세 가지 방안을 소개했다. 유정훈 교수는 서울의 십육 점 팔 배인 경기도를 고속급행교통으로 연결하는 현재 진행 중인 일기 지티엑스인 A, B, C만으로는 매우 부족하다. 서울로 집중된 인력과 자산을 초연결 기반 균형 발전을 통해 수도권 전체로 넓게 확장 분산하는 것만이 이십일 세기 국가 경쟁력을 담보할 수 있는 길이다. 이에 일기 지티엑스에 소외된 경기도 동남부 권역이 이기 지티엑스의 시작인 D 노선의 가장 최적 지역이라는 것은 명확하다고 밝혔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